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입니다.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1절까지, 22절까지, 18절에서 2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지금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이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를 나타내는 것, 나를 나타내는 성경 안에서의 나의 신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해주고 있는데, 성도, 그리스도인, 신자, 그리고 제자, 이런 단어들이 있지요. 여기에서 가장 적게 쓰인 단어가 어떤 단어냐? 그리스도인 3번 정도 쓰이게 되지요. 신자 2번 정도 쓰이게 됩니다. 성도는 약 70번 정도 사용이 되고, 제자 260번 정도 사용이 됩니다. 성경에서 우리로 하여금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것인지, 예수님과 함께 할 것인지에 대하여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도 신자도 믿는 자라고 하는 뜻이지요. 성도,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뜻인데, 이러한 무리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참 중요한 것인데, 근데 그 무엇보다도 삶의 자리에서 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모습은 260회가 기록된 제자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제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럼 무엇을 위하여서 뒤따르느냐? 단순하게 걷는 게 아니라 뒤를 따르면 예수님이 하시는 삶이 보이는 것이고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능력이 보입니다. 그러면 그 모습을 내가 따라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마음, 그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본을 받는 것이죠. 본 딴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대로 본을 따는 모습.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그려낼 때에 어떤 모습으로 그려낼까? 나의 본이 예수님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이름은 누구야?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하여서 내가 한번 따라가 봐야지 하는데 그 모습은 나가 아닌 예수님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너희는 나를 따르라. 내 뒤를 따르라. 언제 따르냐? 지금 따르라. 이렇게 말을 해요. 한 서기관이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굉장히 이건 쉽지 않은 일이죠. 서기관은 바리새인에 주로 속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 바리새인 가운데 아주 뛰어난 사람, 거기서 best of best예요. 이 사람들이 서기관이라고 했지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제 율법을 다 외우고 8살 내지는 5살 때까지 율법을 다 외우는, 모세 오경을 다 외우는 거예요. 창세기 1장부터 신명기 마지막 장까지 다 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학습하게 되고 이것을 이제는 학문적으로 연구하는데 시가서와 그리고 선지서까지를 완전히 마스터하는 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고문서를 해석하는 능력도 있고 성경을 해석하는 능력도 있고 또 신앙도 있어야 되고, 이제 사두개인들은 영적인 것, 부활, 천사 이런 걸 안 믿지만 바리새인들은 이런 걸 또 믿어요. 영적인 것들을. 그리스도를 기대하긴 기대했어요. 그러나 세상의 그리스도를 기대했지요. 세상의 왕으로 오는 그 그리스도를 기대했는데, 특별히 이 서기관들은 나이가 40이 될 때까지 학문적 연구, 내지는 종교적 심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바리새파에 속한 특별한 사람이었잖아요. 그가 속한 바리새파로서 속한 부류가 있어서 그 안에 해남 윤씨 안에 여러 파가 있는 것처럼 이 바리새파 안에도 여러 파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아주 율법에 엄격한 파를 샴마이 학파라고 그랬어요. 샴마이 학파. 예. 이것은 트위스트 곡이 아닙니다. 샹하이 샹하이 뭐 그런 거 아니고 샴마이 학파라고 있어요. 샴마이 학파. 그래서 율법에 엄격한데 엄격한 것 사람 가운데 더 엄격한 사람. 이 훈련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그의 그 율법을 지키는 성향, 특성들을 알 수 있겠죠. 이 율법을 지키는 일이 곧 구원받는 일이라고 여길 만큼 아주 문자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에 온 의미를 다 부여하여서 율법을 지킨 사람, 이렇게 보면 돼요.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하여서도 엄격한 사람. 자기 자신은 엄격하지 않는데 타인에 대하여서 엄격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기는 실수해도 타인의 실수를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을 보고 우리는 위선자라고 그러지요. 근데 이 바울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샴마요. 그들 가운데 아주 뛰어난 사람이 바로 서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서기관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말하는 서기관은 5급 이상의 그 공무원들 가운데에서 뛰어난 사람들을 이게 서기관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훨씬 뛰어난 사람, 학문적으로, 인격적으로, 종교적으로 뛰어난 사람을 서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왜 이제까지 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 예수님께서 나무라는 사람, 종교적 심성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달라. 그러니까 자기의 눈으로, 자기의 훈련받은 기준으로 예수님을 판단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참 크게 나무라죠. 막 욕도 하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회칠한 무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을 가지고 목사님들이 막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수님 닮는다고. 예수님 정도 돼야 뭐 그 정도 말을 할 수 있지. 자기의 삶은 엉망이면서 자기에게는 그 잣대가 너무 흐물흐물하고 변동이 심하면서 캐논이 되지를 못해요. 이 정확한 표준의 자가 되지를 못하면서 이 자기가 기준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조심해야 되지요. 예수님이 완전한 표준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기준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무래요. 근데 예수님이 나무랄 때에 이 서기관은 달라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 왜 그랬을까요? 7장 마지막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은 서기관이 가르치는 것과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은 더 특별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까지 해석했던 그 말씀과 다른 거예요. 왜 달라서? 본질의 말씀을 꿰뚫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맞네, 이게. 사람을 살리는 복음인 것이고, 율법에 엄격하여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서 그리스도가 가는 그 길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뒤를 따르겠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 자기의 것과 배운 것이 섞여지는 것이죠. 근데 자기는 종교인이었어요. 종교적인 자기의 성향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좀 섞고 싶어요. 그럼 거기에서 뭘 하지요? 종교적인 사람, 지극히 종교적인 사람은 권위를 가지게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왜? 거기는 영적인 것이 부여가 돼요. 심지어는 기독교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종교적인 깊이에 들어가면 신비를 경험하게 되고, 그 신비를 경험함이라고 하는 것은 권위를 가지게 돼요. 카리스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카리스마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안 가지고 싶어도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는 것이 영적인 카리스마예요. 인격이 되지. 그리고 자기의 도덕적인 삶에 엄격하지. 신비적인 요소가 있지. 다른 사람이 못 가진 것을 가진 거잖아요. 그러면 그는 뭘 가지고? 권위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 이 사람이 권위를 가지지 않는다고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카리스마가 생겨요. 영적인 게.
그러면 카리스마가 있으면 뭐가 모일까요? 사람들이, 권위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오게 되고 부자들이 옆에 오게 되고, 부자들이 옆에 오게 되면 삶이 풍성해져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자연스럽게 그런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면 야, 내 자신이 이제까지 걷지 못한 그 길을 걸음으로 인하여서 좋은 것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하지요. 이때 우리 예수님이 야, 공중의 새, 여우도 깃들일 곳이 있고 굴도 있지만 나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가는 길은 네가 가는 길, 네가 생각하는 그 길하고 전혀 딴판이야. 네가 원하는 것을 너는 나를 통하여서 얻을 수 없을 거야. 편안한 집을 얻을 수 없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가 없어. 나를 따라오면 그래도 나 따라오겠냐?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나 따라오겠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사람은 실패하죠. 왜? 예수님 따르는데 집도 없고 먹을 것도 부족하고. 근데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그 길은 뭘까? 예수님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갈까요? 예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어요. 그리고 16장 이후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 이 세상에 왜 오셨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왜 오셨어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오셨단 말이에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로서 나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머물 곳이 없, 편안히 쉴 곳이 없는 거예요. 평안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삶, 이 세상 속에서 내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그 기회가 자꾸 박탈이 되는 거야. 나에게서 뭘 보았느냐? 말씀을 깨닫는 것을, 그 기쁨을 누렸고, 그 속에 진짜가 있구나, 진리가 있구나. 그 진리를 통해서 나는 이제는 풍성해지겠구나. 이걸 생각했다면 진리를 발견한 것까지는 맞아. 그러나 그 풍성함이 너에게 주어지지 않거든. 내가 걸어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야.
그건 너무 분명해. 너 그리로 따라올 수 있겠니? 이거거든요. 그럼 따라갔을까? 못 따라가죠. 실패해요. 실패합니다. 두 번째 사람입니다. 어떤 한 제자가 내가 우리 주님을 따르는데 우리 아버지를 장사하고 내 자신이 우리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야, 죽은 자들은 그들의 그 죽은 자들로 하여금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지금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너는 지금 나를 따르라고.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내가 지금 한 가지 문제를 해결을 못했네요. 예수님, 예수님을 진짜 따르고 싶은데 아버지의 그 죽음 앞에 내가 상속의 문제, 이게 지금 해결이 안 됐어요. 상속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삶의 안정의 문제가 확보가 돼. 많은 재산이 나에게 확보가 되므로 그래서 먹고 살 일에 대한 걱정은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데 먹고 살 것이 해결이 되면 예수님을 잘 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 잠깐만요. 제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난 다음에 아버지로부터 상속을 받아 내 미래에 대한 책임을, 내가 미래에 대한 이 보험을 잘 들어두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사람들 많이 그러죠. 여기에 많이 방점을 찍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역하라고 하면 뭐라고 그래요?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좀 더 편안해지면. 그것이 오늘 본문 두 번째 이야기예요. 한 제자가 아버지의 그 장사를 치르고 난 다음에 제가 예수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야, 그들은 그들로 그 길을 가게 하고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가는 길이 아니야. 너는 지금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언어가 무엇이어야 될까? 지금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까? 지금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내가 기도했나요? 지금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제가 내 삶을 살았나요? 오늘 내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자, 곧 제자로서의 그 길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요 기도가 내 기도의 언어 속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예수님의 그 뒤를 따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 그런 기도의 언어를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이 사람은 성공했을 것 같아요? 실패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르다가 다 실패하잖아요. 다 실패. 어젯밤에 꿈 이야기를 좀 잠깐 할게요. 꿈 이야기를 잠깐 하는데 꿈속에서 참 어려서 제가 은혜 받는 그 장면 속에 제가 들어갔어요. 꿈속이에요. 꿈속에서. 어려서 뭐 은혜 받는 장면, 그게 꿈에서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꿈속에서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은 아닌데 계속해서 소리가 들려요. 소리가 들리는데, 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게 짧은 시간이었겠죠. 잠시 깨려고 할 때 주로 보통 꿈을 많이 꾸잖아요. 근데 밤새 내내 꿈을 꾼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는. 계속해서 그게 반복이 된 거예요. 아, 나는 그냥 밤새 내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 소리만 듣고 깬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네. 아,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이것이 찬송 소리도 성령 충만에 대한 찬송이요, 말씀도 성령 충만에 대한 말씀이요. 이제 에베소서 말씀이 이제 이렇게 들려지더라고요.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라. 요게 막 계속해서 맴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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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제자됨을 위하여서, 우리의 제자됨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 서기관도 실패하고 어떤 한 제자도 실패해요. 여러분, 일을 하고 있다, 사역을 하고 있다고 해서 성공한 게 아니거든요. 서기관이 훌륭해요. 아버지를 장사하고 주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도 다른 사람 보기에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 정도로 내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겠다고 말한 사람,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실패해.
사람의 능력 다 실패해요. 능력을 행했던 사람도 실패, 귀신 쫓아냈던 사람도 실패해요. 기도 많이 했던 사람도 실패해요. 어떤 사람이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성령으로 내가 충만한 사람, 성령으로 내가 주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이 사람만, 성령이 나의 주체가 되는, 성령이 나의 주인이 되는 사람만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따르고 싶어요. 또 따르라고 하는데 따라가고 싶어요. 근데 이게 내 마음대로 되냐고요. 자꾸 내 욕심도 생기고 내 삶을 뒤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안정되게 내가 살고 싶고 더 편하게 살고 싶고, 그래서 뭔가를 보험을 들어놓고 주님의 뒤를 따라도 따르고 싶은 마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보편적 정서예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보편적 정서란 말이에요. 인간이니까 다 그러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그 보편적 정서를 뛰어넘는 거예요. 보편적 정서를 뛰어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오늘 그렇게 한번 훈련해 보시길 바래요. 나의 보편적 정서를 뛰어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 삶의 안정보다 주님이 지금 오늘 나로 하여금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내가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 이것이 더 크게 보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문제가 자꾸 문제로 보이면 나는 시험 드는 거예요. 문제가 문제로 보이면. 그럼 문제는 문제로 남아있대 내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생기면 이 사람은 지금 시험을 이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우리 주님의 뒤를 따르는 모습이 뭘까라고 하는 그 질문이 생기면 그 사람은 지금 주님의 뒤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 질문이 생겨. 나는 이곳에서 주님의 뒤를 어떤 모습으로 따라갈 것인가?
요 질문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자의 길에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생각, 성령이 주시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요, 오늘 성령 충만하여서 주님이 걸어가게 하시는 주님의 그 제자의 길을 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나 오늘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인가? 나는 내 안전을 확보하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라가려고 하는 주저주저하는 사람 아닌가? 오늘은 내가 지난날은 주저주저하는 삶을 살, 오늘 하루는 오늘 11월 18일이죠. 11월 18일 1118. 아, 좋습니다. 숫자가 아주 좋아요. 네. 그래, 여러분들이 11월 18일은 내가 우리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로, 내가 넘어진다 할지라도 주님의 뒤를 내가 따라가겠다. 내가 오늘 힘들어도 오늘 하루는 기어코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주님을 따르는 자 되게 해주세요. 너희는 나를 따르라고 하는 예수님의 음성이 내 귀에, 기도하는 내 기도에 내 마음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오늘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 음성이 여러분들의 입술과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여서 이것이 묵상되어지는, 그래서 그것이 모든 것을 다 장악하는, 너는 나를 따라, 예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것이 여러분들을 지배하는 기도의 시간과 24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